우리는 어느 날 좀비 세상에 잡아먹혔다. 생존자는 우리뿐인 것 같았다. 아니, 차근.
응?
야, 지금 세상 좀비인 것 같은데, 밖에 저거?
그러게.
저기 일단 내가 저기 위에 보니까 총이 있었어, 총.
응. 응. 어제.
아마도 우리가 저 군인 훈련할 때 약간 우리가 총 훈련했잖아.
응.
약간 그때 쓰는 것 같아. 지금 이것 보면 내가 SS 여기 딱 적었거든? 살려달라고?
어.
여기 보면 내가 지금 권총 갖고 있어, 권총.
어, 나도인데?
나는 역시 AK-47!
나 지금 아까 가방에 넣었거든.
아, AK-47 할게. 손전등이랑, 이렇게.
어, 그리고 손전등, 아, 우리가 챙겼었구나.
이건 유리판인가? 왜 챙겼지?
방어방, 유리방인데? 방어방으로, 어? 이거 뭐야?
에이, 차근 빨리 가자.
방망이?
가자, 가자.
방망이?
에이, 가자. 우리 내일 또 좀비들이 아침에도 움직이더라고.
그러게.
야, 빨리 와. 가야 돼.
알았어. 떨어질까?
야, 떨어지면 죽지. 에휴. 어떻게 살지?
응, 달려. 달려야 되겠어. 아야!
다행히 우리가 훈련을 받았던 들 안 이겼어.
근데 나 아까 좀비 물리는 것 같던데. 아, 근데 피가 달아.
배고파서 그래.
다 먹자.
기분 탓이야, 너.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.
좀비야, 오빠?
야, 총 많이 쓰면 안 돼.
오빠 좀비야?
내가 왜 좀비야? 아, 그만 좀 쏴. 우리 총알 별로 없어.
<laughs>
야, 밖에 보면 좀비 우글거리거든? 가서 바로 총 쏘자.
오빠? <laughs> 응?
내가 이래봐도.
나 일단,
근데 내가 총을 너무 못 쏴.
내가 지켜줄게.
안 돼, 좀비다.
좀비 왔다, 가지마.
야, 일단 도망치자. 일로와, 가자. 도망가. 도망쳐. 차근 빨리 와. 내가 없애면서 가고 있어. 야, 근데 너 4학년 아니냐?
아닌데? 나 3학년인데?
아, 그래?
오빠가 5학년. 그래, 이제야 이제 4학년 올라가는 거지.
야, 근데, 야, 지금, 야, 그럼 1년 벌써 지났어?
응, 나 이제 4학년이지.
야, 좀비 세상에 그러면 한 3, 3살 됐네?
아, 나 좀 도와줘.
야, 너 안 돼.
나 좀 도와줘.
야, 총알 별로 없으니까, 야, 총알 별로 없으니까 도망치자.
아, 뒤에! 근데 무한이래?
총알이 뭐하는데?
아이, 뭔 소리야. 야, 총알 우리 지금, 어? 별로 없어. 일단 대피소를 찾아야 돼. 일단 저기 보면, 야, 영화 같은 데 보면 편의점 있어. 우리 보면. 야, 조심해. 편의점에 일단 들어가겠다. 내가 이 좀비들은 죽일게.
어,
가자, 가자. 편의점에서 이제 총알을 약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.
어, 총,
옥수수다. 베이컨? 오, 배가 좀 찼어.
응,
어, 착은 여기 뒷문 있다.
어, 뒷문?
응.
어디?
뒷문에 좀비가 별로 없어. 일로 나가는 게 맞을 것 같아.
응,
혹시 모르니까, 와, 잠깐만. 혹시 모를까 배트 챙겨. 어, 좀비야.
됐어. 내가
일로 가자, 일로. 일로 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.
그렇게. 어? 여기도 들어가 보자.
여기도 한번 들어가 보자. 총알 이제 별로 없는 것 같은데. 야, 저기, 저기, 저기 앞에. 저기로 들어가 보자.
CU 같은데 이거 아니네?
빨리 들어와.
오빠.
내가 이게 부반장이야, 이래봐도.
그래. 어, 나는 방장이야.
여기에서 최대한 야, 내가 여기 열 수 있을 것 같아.
내가 여기서 반장이야. 어, 열었다. 어?
뭐지? 빨리 와.
캣,
좀비들이 이쪽으로 달려오고 있어. 빨리 와.
어, 캐트. 어, 도도, 아, 교차소 같은데?
응? 이거 탄창인 것 같은데? 오, 탄창이다.
경찰서, 경찰서 있는 것 같은데?
탄창이니까 내가 챙길게.
교차소다.
보건소야, 보건소.
그래?
저기에 아마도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물건이 있을 수도 있어. 여기 문 잠겼어. 어떡하지? 야. 일단 저기로 가자.
내가 이제 4년 되고 이제 오빠가 6학년 되는 거지.
아닌데? 우리 중학교인데? 우리 중학생인데?
어, 그러네.
이 중이야?
나는,
너 나이 벌써 까먹었어? 야.
아니, 나는 중학생이고 오빠는 고등학생.
빨리 와, 빨리.
알겠지?
탄창 이제 많아. 30, 한 30 탄창? 30개인가? 탄창이 한 30개 정도 있어. 야, 좀비가 세 마리나?
나 아까 물렸었어.
일로와, 일로와. 괜찮아. 보건소에 뭐가 많이 있을 거야.
총이다.
총을 일단.
샀다.
야, 좀비가 와.
위험했어.
나?
응. 총을 갖고 가자. 잠깐 좀 없애줘. 일단 총 이거다.
아까 들어오네.
우리 나가자.
어?
여기야, 여기. 그냥 나가면 돼. 좀비가 너무 많아. 일단 대피소를 찾아보자.
있어?
대피소는 분명 있을 거야. 좀비에게 물려도 감염은 되지 않는 것 같아. 그냥 약간 몇 번 물리면 그냥 좀비 되는 것 같은데?
뭐?
대피소 가면 뭐 회복약도 있겠지.
맞아.
이게 AK 탄창이랑 거의 비슷한데? 낄 수 있어. 아마도 머리가 잘 죽이는 것 같아. 머리만 노리자. 여기 그냥 대피소인 것 같아. 빨리 와. 근데 물리면 안 돼.
이미 물렸어.
일단 와. 우리가 아예 죽을 때까지는 괜찮나 봐.
그러게.
일로와, 일로와. 저기 이제 뭐 큰 게 보여.
그러게.
일로와. 저기 사람도 없다면 우리가 지켜야겠지? 아, 대피소가 아니었나 봐.
그러게. 오빠 어떻게 해야지?
저기 건물 한번 들어가 보자. 일로와, 여기 건물 안에 들어가 보자. 안 돼.
왜 나한테 써?
안 맞았잖아. 한 잔에. 여기는 안전할 것 같아.
어? 어떻게 같은데? 은행이네. 여기 은행이네.
생존자를 몇 번 방해해야 될 것 같은데?
어, 여기 은행이네.
은행이야?
어.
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 있게. 은행만큼 뭐가 좋은 게 있을 거야. 그래, 한배야, 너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. 내가 체력을 찾아볼게. 여기서. 은행이라고 좋은 게 그렇게 많진 않구나. 아무튼 일단 좀 현장 탐험해야 될 것 같은데. 그지? 그지? 일단 다시 찾아보게.
좀비가 여기까지 못 올라오네. 에에에. 주변 좀비를 약간 죽이면서 약간 뭐지? 응, 문 열어서 나온다. 좀비 된 거 같은데? 여기 팔 약간 초록색 된 거 같은데?
아니야.
여기 약간 초록색 된 거 같은데?
아니야.
먼저 사라져야 될 것 같은데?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일단은 약간 저기로 한번 가보자.
대피소.
일단 여기서 한 있자. 먹을 거 챙겼지? 야, 먹을 거 많이 챙겼지?
응.
챙긴 거 맞지?
응.
여기 좀비들을 없애면서 좀비들 최대한 죽이는 게 맞겠지?
그래도 돈이 벌리는 낫지. 그래도.
야, 좀비들 지갑이라도 있을 다행이야.
죽였다.
근데 지금 시대에 돈이 무슨 소용이야? 아, 설마 뭐 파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?
그렇게.
그래도?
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아.
아, 아마도 거의 다 좀비화 된 것 같아. 그래도 언젠가 발견하겠지.
응, 우리 엄마 아빠는
그거는 모르겠고.
응, 그래야지.
야, 야, 차근.
응?
너희 엄마 아빠 어디 사시지? 아마도 엄마 아빠가 살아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.
그래.
그래, 가자. 나는 저기거든. 너 나랑 같은 빌라 사잖아.
어.
같은 곳 아파트. 너 아래층 나 위층.
응.
거기까지 좀비가 가득하면 약간.
그럼 엄마겠지?
응.
엄마랑 아빠겠지?
근데 좀비가 좀 많아. 위험해.
지금 친구들은 다 갔나 봐. 친구들은 다 다른 데로 갔나 봐. 헬리콥터 타고. 우리는 지금 여기서 남겨져 있나 보다.
야야야야, 일로 와봐. 저거 우리 엄마 차 아니야? 저거?
그러게.
아, 당했나 보다. 어떡하지?
아, 그럼, 근데 도망갈 수 있었잖아.
안 돼. 도망갈 수 있을 거야. 그래야 돼.
아까 지금 여기 있을지 몰라.
근데, 아, 우리 학교가 전교생이 많나 봐. 왜 이렇게 좀비가 많은 거야? 안 돼! 도망쳐. 도망쳐. 내가 없애줄게. 근데 저 좀비 왜 달리는 거야? 육상부야. 저 좀비 우리 학교 1등 육상부였는데?
일단 안전한 곳에 들어가자.
응.
저기 어때?
그래.
일로와, 일로와, 빨리.
오빠 유리 방, 피 안 달아.
아, 그래?
오빠, 응.
내 뒤에 좀비.
휴,
이렇게. 앞에 있는 좀비들은 다 없애자.
배고프다.
야, 이제 어두우니까 자야 될 것 같아.
응. 일단 여기서 자자, 일단.
먹고 이제 자자.
응. 여기 앉아서.
응, 난 여기서 잘게. 내일 아침에 봐.